시작. 어, 네, 여, 박사 드디어 우리가 타임머신을 완성했어.
<clears throat> 완성됐구만. 전 좋습니다.
아, 근데 이 빨간색 상자가 매우 거슬리군.
잠시만요. 제가 없애드리겠습니다.
이 빨간색 상자를 치워주게. 망할 롤박스 같으니라고. 하늘로 올라가 꺼져버렸.
됐습니다.
어디까지 꺼지지? 오존충을 뚫고 꺼지겠지 당연히.
우주까지 날아갔습니다.
음, 지금 열 건까지 갔겠군. 그 속도라면.
아, 터졌습니다. 에잇.
이런 망할 것들. 아, 아무튼 우리가 드디어 이제 그거를 만들었다.
이거 빨리 여시죠. 전 좋습니다. 그리고
두.
어 <laughs> 뭐죠? 어, 됐다.
그리고 축별 공연을 해줄 테니까 나의 섹시 댄스다 이게. 어, 너무 좋아. 아, 웃자 보이. 아, 이게 뭐야 보이. 야, 지야 몸, 너도 몸 좀 풀고 가게.
어, 잘못 눌렀다. <laughs>
아, 자, 잠깐만, 이게 이 타임머신에 먼지가 좀 있어가지고. 자, 걸레질, 걸레질. 음, 좋군. 자, 그러면 이제 슬슬 시간 여행을 해볼까?
준비는 완료됐습니다.
준비는 완료됐군. 빨리 이 내가 너, 너의 성격에 맞게 핑크, 핑크색으로 잠깐만, 누가 이걸 붙여놓으라 했어.
일 단계 반축이 시작했습니다. 빨리 타시죠.
이 문을 떼는 게 딱 적당할 것 같군. 왜 문, 왜 문에 롤, 롤이라는 재질이 있는 거야?
아, 꼈다.
이 문도 혹시 롤충인가?
안되겠습니다. 됐어요.
좋군. 자, 일단 빨리 전원을 켜게.
다 켰습니다. 타시죠. 십 초 후에 터집니다.
아니야, 아직 터지진 않아. 왜냐면 내가 안정적으로 만들었거든.
그런 게 있었나요?
이 사, 이 사진, 사진기부터 없애게. 짜증나니까. 자, 일단 전원을 켜고, 이 단계 전원을 켜고, 삼 단계 전원을 켜고, 볼륨을 제대로 올린다. 자, 걱정 말게. 대기가 불안정한 거야. 걱정 말게. 대기가 불안정한 거야. 이 폭발 좀 없애버리게.
안되겠습니다. 멈출 수가 없습니다. 빨리 타시죠. 십 초 후에 폭발합니다.
야, 그래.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영, 땡.
과거로 가는 거야. 구, 팔, 칠, 으, 안 돼.
두근거렸지. 누군가 나의 뒤를 쫓고 있었고 검은 절벽 끝 더 이상 발 디딜 곳 하나 없었지. 자꾸 목이 메어 간절히 내 이름을 되뇌었을 때 귓가에 울리는 그대의 뜨거운 목소리, 그게 나의 구원이었어. 마른 하늘을 달려 나 그대에게 안길 수만 있으면 내 몸 부서진대도 좋아. 성 너무 태양 가까이 날아 두 다리 모두 녹아내린다고 해도 내 맘 그대 마음속으로 영원토록 달려갈 거야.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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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잠깐만.
무게 안 들었다.
근데 그래, 여기가 바로 구석기 시대라는 곳이라네.
어, 구석기 치고는, 구석기 치고는 그래도 땅이 밝군요.
딱 봐도 구식티가 나지 않나. 구석기 치고는 아주, 네, 아주 해맑고 희창보이지. 왜냐하면 shader를 끼면 더욱더 멋져지기 때문이지.
안 끼는 게 낫겠습니다, 선생님. 그리고 칼, 아니, 그리고 총은 좀 넣어주시죠.
왜, 이게 나의 주무기란 게 불만이 있으면 이거다.
빠따를 드시죠.
조용히 해. 내가 왕이야 여기선.
어,
이런 버러지 같은 구석기 신들한테 본때를 보여주는 게 우리의 임무다. 사실 뭐지, 다른 사실 뉴스에서 사기치고 구석기 시대를 탐사하러 오는 거라 구라치고 여기서 새로운 제국을 세우기 위해 내가 온 거지.
선생님 저러도 돼?
과거를 바꾸기 위해 내가 왔어. 그리고 너도 나의 도와.
어?
아, 안돼. 날 살려줄게 일단 먼저.
절 잡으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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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자, 자리 그냥 걸어 올라가는 게 낫겠네.
선생님 초인이군요.
왜냐하면 난 최고의 과학자이기 때문이지. <laughs> 봐봐, 저기 멍청한 바다를 보게. 얼마나 이 시대가 멍청한 사람들밖에 없는지 알겠지?
여기서, 그리고 여기 경찰, 아니 여긴 경찰이 없어서 총기를 마음껏 들고 다녀도 되지.
여기선 사람이 없는 것 같습니다. 망인 것 같은데요? 총알이 없지 않나요?
많아. 이백오십육 개나 챙겨왔단 게.
음, 여긴 아무래도 이상한 것 같아.
그리고 이걸 또 이걸 마구 쏘고 다녀도 되고. 근데 왜 여기 사람이 없지? 게다가 동물도 없잖아.
음, 우린 여기서 굶어 죽겠는데요.
여기 혹시 황무지 아닌가? 한번 여기 한번 탐험해보자. 아, 먹을 게 필요하다면 나한테 있어. 바, 바게트야, 자네.
이럴 줄 알고 제가 차를 챙겨왔죠.
자넨 역시 최고의 과학자네. 근데 왜 일 인승인가? 자네 돌았나? 일단
저 옷이 좀 이상한 것 같습니다.
그래, 너 그 옷, 아니야, 저번에 우리 본래 투명인간 옷 입고 그거 들고 왔잖아. 털러 갔잖아, 한번. 공수부대 한번 털러 갔잖아. 이럴 줄 알고 배고플까봐 위에 도리토스를 준비해온 이 준비성을 보기.
음,
양배추도 들고 왔고 샴페인도 들고 왔다네. 근데 샴페인이 자꾸 땅속으로 잠수한다네.
차를 찾았습니다. 일 인승이네요.
난 에러를 찾았다네, 자네.
<laughs>
이건 이 인승인가?
그런 것 같습니다.
기대해보겠다네.
삼 인칭이 안 됩니다. 버립시다, 차.
버리지 않아, 자네. 그냥 걸어서 가는 게 더 빠른 것 같군.
옵티머스 프라임을 찾았습니다.
어디 보게. 만약 거짓말이면 넌, 와, 멋지군. 옵티머스 프라임보다 더 간지나네. 빨리 운전해보게.
저희는 상정산으로 올라가야 됩니다.
자네 이건 속도가 너무 느리잖아. 내려. 이런 차는 탈 수 없어. 추진기를 달아야 돼, 이런 차에는.
아,
자네 빨리 내리게. 그런 허접한 차에서 내리게. 남자는 역시 추진기를 달아야 된다네. 아, 추진.
여기다 하면 되겠는데요.
뒤에다 추진기를 달게.
근데 차 이렇게 계셔야 돼요?
상관없어. 여긴 경찰도 없으니까. 가자.
아!
<laughs> 자네 얼마나 빠른지 알겠네.
으아!
어, 날 살려주게.
저희 날고 있습니다. <laughs>
안 돼. 어, 잠깐만. 저기 집이 있다네. 어떤 집을 찾았다네. 자네 내가 여기서 집을 찾았다네. 아주 고전적이고 클래식한 집이라네.
돌집인데요?
그게 뭐 어때서? 불만 있나? 자네 혹시?
불도 타고 있는데요? 여기 사람이 살았던 적이 있습니다.
그럼 이제부터 우리 집이네. 문도 달고.
에이, 돈도 모르는 바보 녀석들밖에 없나 보군, 여기는.
어.
문을 열고 들어가겠네. 어, 여기 전등이 왜 있나, 이런 시대.
제가 달았습니다.
누가 사기를 친 것 같군.
이거 제가 달았습니다.
그래, 우리가 이제는 전, 전구를 발명한 거다. 여기다 베이컨 구워 먹고 오늘 밤은 여기서 지내고 다음 밤에 다른 신장에 가자네. 일단 베이컨을 장작에 넣자네.
음.
베이컨이 흑색이 될 때까지 하는 거야.
이것도 구웁시다.
어, 참, 이, 이, 자, 이 자식은 뭔가, 이게 혹시 원주민이란 건가?
예. 구워 먹으면 됩니다.
이거 케찹 뿌렸나 자네. 난 케찹을 잘 안 먹는다네.
케찹이 아니라 피입니다. 비둘기도 구워 먹읍시다.
그렇죠. 역시 비둘기는 잡아먹는 게 맛있어.
까마귀도 구워 먹읍시다.
좋군. 우리 그 김에 이것도 구워 먹을까?
이것도 구워 먹읍시다.
자네 그건 또 어디서 잡아왔나?
아, 제가 전직 헌터라서요.
아, 그렇구나. 젠장. 자네 여기서 축구하자네. 바운스볼이라네.
어?
어,
벌써 어두워진 것 같습니다.
벌써 밤이 됐나?
그럼 불을 켜야죠.
자, 잠깐만, 여기 아직 낮이라네. 어, 여기 우물도 있다네. 우물은 나중에 탐사해보고 일단 여기서 화끈하게 한판 파자네. 바로 화끈하게 동물을 사냥하는 거야.
이것도 구워 먹읍시다.
그럴 바에 여기서 폭죽을.
뭘 터뜨리신 거죠?
아무것도 안 터뜨렸어. 걱정 마. 역시 동료한테 안 들키고 햄버거 먹는 건 힘들구나. 아, 일단 햄버거도 굽고. 자, 맞다.
케이크도 구웁시다.
맞다. 오늘이 네 생일, 생일이라 했지. 자, 네 생일 케이크도 구워 먹자.
맥도날드도 구워 먹읍시다.
여기 있는 이 샴페인도, 어, 얘 자꾸 왜 땅에서 솟아나는 거야?
이거 모든 걸 다 더했더니 햄버거 세트가 나왔어요.
아니야, 이것도 나왔어. 이걸 넣는다면 더 크게 될 걸세. 자, 오 분, 어, 삼 초만 기다려보게. 아, 콜라를 넣어야지. 봐봐라, 더 큰 게 나왔다네, 자네. 어, 생선이라네. 자네, 이 주스를 저 안에다 넣자네. 이 햄버거 세트는 작으니까 버리고 이걸 먹어. 먼저 어서 먹어보게.
치즈버거도 나왔습니다.
자네 이거 왜 이리 많다네. 아이스크림은 역시 불에 구워 먹는 게 맛있지.
베이컨이 구워졌어요.
그렇군.
어, 베이컨이 구워졌나? 이걸 한번 먹어보게, 자네가. 자네 고기 좋아하지 않는가?
아니, 이거 말고.
자네 혹시 고자라네? 왜 계란이 깨져있나 여기?
아, 이거 선생님 겁니다.
아, 내 거야. 괜찮아, 난 태어날 때 세 개로 태어났으니까.
한 개 더 타겠는데요. 그러면.
그렇군. 이 수박을 구우면 뭐가 될까?
베이컨이 탔어요.
근데 너무 많이 먹은 것 같지 않나?
베이컨 탔습니다.
마지막으로 드론볼만 하나 더 구워 먹읍시다. 아주 맛있어 보이는군.
베이컨이 탔는데요.
아, 난 먹을 만큼 다 먹었어, 하네. 자네도 빨리 식량 보충을 하고, 어, 수분 보충을 해야 되지 않나, 자네.
어,
근데 여기서는 경찰이 없으니까 마음대로 샴페인 술 먹고 다녀도 된다는 말씀. 어서 한잔하게.
선생님부터 먼저 하시죠.
한잔했어. 자, 빨리 마셔. 난생 처음으로 이렇게 집에서 이런 일을 해보는. 자네 이건 도발용, 자네 이건 전쟁용 아닌가?
아닙니다. 제가 일부러 약한 걸로 가져왔는데요.
잠시만. 자네 너무 심하네.
안 쓰겠습니다. <laughs> 터졌습니다. 서버가.
자네 이건 북한 도발용이라네. 자네 그런 걸 함부로 사용하는 거 아니네. 또 정부한테 혼난다네.
어, 갑자기 신석기로 옮겨졌습니다.
잠깐만, 우물 안에, 우물 안에 한번 넣, 하나 넣어보자네.
<clears throat> 선생님, 이제 신석기로 가볼 차례입니다.
어, 신석기는 이 우물 안에 있다네.
아, 신석기 아니라 미래인 것 같은데요.
한번 가볼까?
미래로
아니야, 이건 미래가 아니야, 아직.
이제 바꿀 때가 됐지 않았습니까?
아, 나 우물에 떨어졌다네, 자네. 어,
어, 우물에 떨어졌더니 다른 세계부가 있는데요.
잠깐만, 다른 세계가 있어. 여기서 워프를 해야 되는 건가?
저희는 워프 장치를 이미 잃어버렸지 않습니까?
그렇다네. 자네 이 우물로 들어와서 빨리 워프 장치를 찾는 게 낫겠어. 워프할 준비가 됐으면 나에게 말하게.
워프 준비 완료.
자, 버튼을 누릅니다. 하나, 둘, 셋.
만일에 대비해서 드론을 챙겨왔습니다.
어, 얼른 드론을 소환하게. 그리고
혹시나 몰라서 사-, 가져왔는데요. 제가 한번 정찰하고 올게요.
괜찮아. 드론으로 공룡을 학살할 준비만 되어 있으면 나는 상관없어.
여기서 공룡 나옵니까?
그럴걸. 일단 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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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망할 공룡 새끼들부터 학살시킬 준비가 됐으면.
이거 너무 느린데요?
젠장 내 건 기름이 떨어졌군. 안 되겠어.
됐습니다. 이제 갑니다.
아주 아주 잔인한 레이저 드론을 들고 가겠어.
어, 공룡입니다.
야생 공룡을 찾아 모두 학살하는 게 우리의 목표다.
저의 목표는 뭐죠?
공룡 만능 학살이다. 이 드론은 후지단에 너무. 남자는 학살용 드론이 있어야 돼.
레이저 드론 말이니까?
아니요. 남자는 하-, 학살적인 걸 좋아해야 된다네. 드론도 좋지만 역시 남자는 무기로 대량 학살하는 것이 더 좋지. 여기 있는 이 하등한 생물들에게 우리들의 힘을 보여주자 보이. 일단 어, 하등한 생물을 찾았다. 빨리 학살하기 미래에서 온 자여. 내가 방금 전에 공룡 한 마리를 학살했다네. 이런 거지 같은 것들.
오!
그래, 자네는 역시 아주 완벽한 석궁을 가지고 있는 헌터라네. 잠깐만, 저 연못 건너편에 있는 저놈은 뭐지?
접니다.
아니, 저 연못 건너편에 말이야. 저기 하등한 생물들이 많군.
역시 원킬이라네. 이런 멍청한 것들은 죽이는 게 나을 것 같다. 아직도 더 있냐?
많습니다, 아직.
어, 저기 숲에서 뛰어가고 있네. 이런 하등한 것들이 감히 빠루를 쓰다니. 야, 야.
어?
내 공격을 피하다니. 대단한 녀석.
공룡이 너무 많은 것 같습니다.
괜찮아. 우리가 모두 학살시키면 뿌리와 씨를 말려버리자.
너무 많으시는데요?
아, 이런 것들은 대형 폭발 한 방이면 끝장이라네. 반나자네.
그 정도 가지고 되겠습니까?
그렇지, 그렇지. 역시 내 조수다운 행동이군. 이런 것들은 원상 폭격을 당해도 끄떡없는 멍청한 미친놈들이라서
원산 폭격입니다.
아주, 아주, 아주 개박살을 내어버린다 말이야.
이제 없는 것 같습니다.
저기 한 명 보인다.
폭발한 것 같습니다, 드론이.
젠장. 괜찮아. 위장용 드론만 있으면 된다네. 수박이나 먹어라, 이 하등한 것.
렉 걸립니다.
이 정도만 씨앗을 말리면 되겠네. 너 뭐야?
터진 것 같습니다.
가자.
아직 남은 것 같습니다. 드론을 꺼낼 시대가 된 것 같은데요.
괜찮아. 요 정도만 날려도. 아, 안 되겠군. 내 정서상으로는 저놈들을 없애야 되겠지만 이쯤에서 돌아가는 게 좋겠군. 이러다 시간 경사한테 개박살난다.
자꾸 공격합니다. 시간 경찰 어디서 본 거 있, 본 것 같습니다.
나도 어디서 본 것 같다. 하지만 도망가는 게 낫겠군. 이럴 바에. 빨리 유에프오를 가지고
벌써! 벌써 발견!
젠장, 빨리 도망가자. 빨리 도망가는 게 나을 것 같군. 이 자식들.
타임머신 터졌습니다.
아니야, 괜찮아. 타임머신은 내가 여기다 숨겨뒀으니까, 안전한 곳에 숨겨뒀으니까 괜찮을 거라.
사라졌는데요?
아니야, 여기 있어. 잘 봐, 임마.
어?
여기 있잖아, 보이.
응.
어, 자네 이, 이 버튼이 뭔 줄 아나?
이거요?
그래, 잘했, 시간 좀 잘 잡았으니 이제 우리 원래 시대로 돌아가자네. 그럼 누른다. 그만. 와, 갓.
버튼이 사라졌습니다.
괜찮아. 다시 나왔잖아.
어...
그럼 돌아간다.
버튼이 사라졌습니다.
젠장. 괜찮아. 비상용 타임머신이 있으니 상관없네.
음. 사라졌는데요?
어, 뭐야 이게. 잠깐만, 이게 왜 작동을 안 하지? 자네 이게 어떻게 된 건가?
폭발한 것 같습니다.
자네 여기다, 잠시만, 자네 여기다 하이파이브를 해보게.
사라졌습니다.
하이파이브.
어, 시간열차들의 목격입니다.
어, 도망가.
죽었습니다.
그럼 나라도 도망가겠네.
저는 부활 능력이 있습니다. 구피를 먹어서 생명력이 아홉 개나 더 있어요.
이런. 빨리 도망가. 이거 참 위험하군. 어디 도망가려서 숨을 데가 없나? 아니면 여기서 그냥 죽음을 맞이할까? 다행히 내가 이 호수 숲에 내가 남겨놨지. 타임머신 하나 더 만들어놨어.
폭발했는데요?
아니야. 마지막으로 남은 우리들의 희망이야, 이 타임머신이.
어딨죠?
여기 있어.
작동을 안 합니다.
아니, 작동 잘해. 내가 타임머신을 집에서 한 삼, 삼억 개 정도 들고 왔건.
그런 건 도대체 어디다 심긴 거죠?
내 호주머니 넣어왔어.
무슨 도라에몽급이야, 호주머니가.
내가 도라에몽을 만들었다네.
자네 얼른 도망오게.
폭발했습니다.
어떻게? 야, 빨리 도망가. 야,
어. 이 세계가 제거되고, 제거되고 있습니다. 빨리 탈출해야 합니다.
탈출하자. 빨리 저 버튼을 눌러주게.
눌렀습니다.
따.